한 몇 킬로까지 드세요?
우선은 가볍게 100 정도까지 해볼까요? 100.
스트랩 없이 하시나?
바로 180 가주세요. 180. 180은 어떻게 무거운 무게예요? 가벼운 무게예요?
아, 무거운 무게죠. 이제 스트랩을 사용 안 하고는 저도 못 듭니다.
스트랩 생각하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laughs>
될지 모르겠네. 너무 오랜만이라. 안녕하세요, 성명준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청주인데요. 청주는 왜 왔냐? 오늘은 먹방하러 왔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인 먹방이 아닌 술집 먹방을 할 건데, 제가 정말 친하게 요즘 잘 지내고 있고 제가 정말 자주 가는 술집이 하나 있습니다. 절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술, 담배를 하지 않거든요. 근데도 저는 그 가게를 가서 음식을 굉장히 맛있게 먹어요. 음식이 맛있어서 제 주변 사람들과 꼭 같이 가는 술집이 있어가지고 그런 술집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알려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청주에 왔습니다. 오늘 청주에 오느라 제가 운동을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운동을 어디로 갈까 갈까 하다가 헬스계의 또 레전드, 또 강민이가 또 제 동생이잖아요. 우리 강민이한테 청주에 어디 헬스장이 괜찮은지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고 그 헬스장에 가서 좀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예.
네, 전화 왔습니다.
우리 강민아, 또 전화 이렇게 빨리 받으니까 기분이 좋네.
네, 형님.
<laughs> 아, 진짜야?
카톡하고 있어요. 네네.
아, 어디야?
저 지금 운동하고 있어요.
밥은?
밥은 끝나고 이제 먹으려고.
아, 진짜 운동 그만하라니까. 더 커지면 안 돼. <laughs> 아, 다른 게 아니고 강민아, 청주 왔는데 청주 온 김에 좀 운동 좀 하려고 하는데 여기 헬스장에 좀 아는 사람 좀 있나, 청주에?
네, 형님. 네네. 너무 많은데
너무 너무 그래?
저한테 레슨 받았던 제자 센터로 알려드릴게요.
좋지. 그게 좋지.
최근에 그 나바 나가서 1등한 친구 있거든요.
나봐? 너 나가서 1등한 거기 나봐?
네네네. 거기서 1등한 친구인데,
오, 인사되네. 그래. 거기서 또 썸네일 나왔다. 말해봐. 어디야?
네, 거기가 팀온짐이라고 청주에서 좀 좋은 센터입니다.
청주 팀온짐?
네네네.
전화해놔 줄 수 있나 혹시?
아, 제가 그러면은 지금 미리 연락해놓겠습니다.
인사가 좀 되나 거기?
아, 인사드립니다.
<laughs> 오케이. 아, 너보다 동생이야?
그 액면은 저보다 형인데요.
<laughs> 야, 잠깐만 기다려. 액면이 너보다 형일 수가 있어? 너가 액면 이빠인데?
나이는 저보다 어리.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좀 전화 좀 해놔줘.
네, 형님, 링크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마워.
네, 형님, 알겠습니다.
Thank you. 여러분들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팀온짐인데 청주에서 인사가 된다고 우리 강민이가 또 얘기했으니까 올라가서 운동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팀온짐 올라왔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기다려봐. 팀온짐. 이야, 팀온짐. 팀온은 저 우리 뭐 시키는 거 쿠팡 같은 거 아닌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이신가요?
아, 네네.
강민이 제자분.
아, 네, 맞습니다.
전화 받았나요?
네, 전화 방금 받았어요.
아, 예, 받았네요. 네. 액면가가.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청주에서 팀온짐이라는 헬스장 운영하고 있는 김남신이라고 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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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반갑습니다. 강민이 제자.
네, 시합 준비할 때 1월 달부터 수업 받고 이제 5월 달에 이제 나바코리아라는 대회에 나갔다 왔습니다.
예, 강민이가, 네.
네.
우승했다는 얘기 또 안 하는 거니까 또 겸손하네.
네.
아니, 강민이가 1위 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네, 1위.
진짜 1위 했나요?
네, 나바코리아 1위 하고 있습니다.
와.
<laughs> 29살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9살.
네네.
아니, 강민이가 좀 전에 통화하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요. 나이가 몇 살이냐고 물어보니까 뭐 액면가는 저보다 많은데라고 하길래 김강민보다 나이가 많게 생겼으면 어떻게 생긴 거지 했는데 확실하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청주에 이제 뭐 촬영하러 왔다가 제가 운동하고 싶어서 왔는데 혹시 운동 같이 가능한가요 혹시?
네네. 아, 네, 바로 가능합니다.
김남신 선수가 그러면 같이 운동해 주세요?
아, 네, 같이 가능합니다.
땀을 왜 이렇게 흘려요? <laughs> 아직 운동도 안 했는데.
<laughs> 돼가지고.
유튜브 촬영 처음?
네, 처음이라서.
아, 그래요?
예.
아, 예. 걱정 마세요.
네.
제가 리드하는 대로 따라오면 되긴 하는데 오늘 그럼 제가 우선 옷부터 갈아입고 한번 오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잘 부탁. 예. 여러분들 이제 옷 싹 갖추고 나왔습니다. 예, 근데 또 헬스장에 오면 또 이런 게 또 궁금하잖아. 저를 또 이제 회원으로 맞이했을 때 평가. 그러니까 회원으로 제가 딱 왔을 때 PT를 배우러 왔습니다. 제 몸을 평가를 한다면 어떤 게 또 문제가 있고 어떤 게 그래도 좀 발달이 잘 돼 있다. 이런 거 좀 평가 좀 해주세요.
일단 뭐 체지방을 좀 빼야 되긴 할 것 같은데, 힘을 굉장히 잘 쓰실 것 같아서.
<laughs> 체지방이 좀 많나요? <laughs> 아니다. 예. 지방이 좀 많은 편인가요? 저는 뭐 어떤 위주로 해야 돼요, 저는?
네, 좀 많은 편이긴 합니다. 근데 웨이트는 잘 하실 것 같아서 일단 다이어트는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이어트. <laughs> 말을 좀 많이 아끼시는 거예요. 근데 좀 달달달 떠신다. 아직 때리지도 않았는데 왜 그래요? <laughs> 아, 장난이고. 오늘 그러면 제가 배운 운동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등 운동 한번 같이 하시죠. 등 운동.
아, 두 운동?
네네네.
한 몇 가지 정도?
한 4가지 정도만 해도 4가지 정도.
네 가지 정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또 임팩트 있게 마지막에 제가 사실 헬스를 안 한 지는 2년 정도 됐어요. 그래도 뭐 기본기는 있으니까 또 한창 옛날에는 3대 600 정도 쳤던 그런 기마인이 있으니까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부터 할까요? 두 운동?
Lat pulldown부터 먼저 하시죠.
아, lat pulldown. 오케이, 알겠습니다.
스트랩 같은 거 안 차고 하세요?
아, 예, 그럴 필요 없어요. <laughs> 저는 그냥 날것이라 그냥 날것. 이거는 그러면 어디에 좋은 운동이죠?
이제 lat pulldown은 일단 등 운동할 때 가장 기본이고, 네, 광배근 타겟으로 하기 굉장히 초보자도 사용하기 좋은 운동입니다.
가장 기본. 광배근이 어디죠? 제 부위로 따지면?
근데 여기 아래쪽에 있는 광배근 쪽 사용하는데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네. 아, 여기? 오케이. 저는 약간 투뿔이죠? 이 정도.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t pulldown이 진짜 꿀맛이거든. 나 이거 좋아해, 이 운동을. Lat pulldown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다섯. 아, 이게 호흡하는 이유가 있나요? 이렇게 내뱉는 호흡하는 이유가?
네, 호흡을 해야
왜 때려, 엄마. <laughs> 호흡하는 이유가, 예.
네, 복압도 잘 잡히고 광배근 아래쪽까지 타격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호흡하는 게?
네네.
호흡도 중요하다?
네, 호흡도 중요합니다. 네.
어떻게 호흡 어떻게 하는 거예요?
힘을 사용할 때 이제 호흡을 뱉으시면 되고요. 내리시면서 올리시면서 들이마시고.
마시고.
네.
오케이. 근데 이 바가 좀 가볍다. 이 카본인가? <laughs> 좋은데 이거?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15개 했습니다.
아까 몇 개 했죠? 그래요? 또 10개만 했으면 10개 멈췄어야 되는데 <laughs> 힘 아껴야 되니까.
네.
근데 저는 그렇거든요. 운동을 할 때 내가 어떤 몸이 되고 싶으면 어떤 사람한테 가서 배우라는 그런 주의예요.
아, 네.
책에서 읽었을 때. 그게 맞는 말인가요, 근데?
아, 그렇죠. 네, 맞는 말입니다.
김강민한테 배우기 좀 다르긴 달라요?
아, 많이 틀렸습니다.
그래요?
자, 하나, 둘. 바를 좀 명치 쪽으로 내려보세요. 일자로, 케이블 선을 일자로 내리면서 확 당기면서 흉추를 들고 놓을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쭉 늘려주면 돼요. 쭉. 그렇죠.
어우, 느낌 완전 다르다, 이거.
셋, 쭉. 명치로 내린다고 생각하세요. 쭉. 하나, 둘.
훨씬 힘들어, 이거.
쭉, 하나. 다시 쭉.
근데 여기 위로 하는 거랑 명치는 아예 다르네요.
네. 아예 다릅니다. 위쪽으로 하게 되면 이제 승모근 쪽이 타겟이 많이 되고, 근데 이제 바를 아래로 내리셔야지 이제 아래쪽 광배근까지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
왠지 난 끝나고 나면 여기가 너무 아팠어, 옛날에.
<laughs> 맞아요. 누워서 이렇게 당기게 되면은 이제 승모근 상부 쪽에 타겟이 많이 되고, 바를 일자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예. 정말 정확한 타격에서 하려면, 오케이.
네네, 네.
꿀팁이다, 이것도. 이제 어떤 거 할까요? 네.
케이블로 가시죠.
케이블로.
네.
Lat pulldown, 이렇게 고정된 기구하고 케이블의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뭐 자극 잡기도 더 쉽고, 일단 루틴이 이것도 광배근 타겟으로 했으니까 이제 arm pulldown으로 가서 그것도 광배 쪽으로, 네, 일단 광배근 운동을 먼저 쭉 해보세요.
네. 네. 광배 쪽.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앉는다는 느낌보다 뒤에 다리가 좀 당긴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무릎 구부려서 고관절을 뒤로 쭉 뺄게요.
예. 아, 땡기는 거? 예.
네. 그 상태에서 좀 더 숙이고 이제 바를 쭉 내리시면서, 그렇죠.
이거
근데 이제 허리를 꺾는다기보다 흉추를 뒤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당기면서, 그렇죠. 방금 했던 거랑 비슷하게 놀 때는 너무 고립하지 말고 그냥 쭉 놔주고, 그렇죠. 잘하고, 여섯, 네, 잘하고, 일곱, 여덟,
잘하고 있어요?
셋, 넷, 다섯.
우와. 어우, 여기 삼두 살짝 먹는데 맞아요?
아니, 이제 팔이 개입이 최대한 안 되게 해야 돼요.
안 돼요?
당기면서 흉추가 안 들리고 말린 상태로 이렇게 팔로 쭉 당기게 되면은 이제 삼두하고 후면에 좀 자극을 받아요.
예. 쓰잘데기 없는 짓을 했구나.
네.
<laughs> 오케이. 아홉, 열, 하나, 둘. 여러분들은 지금 나바 챔피언의 운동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게 운동하는 법을 잘 안 보여줘요. 내가 옛날에 듣기로는 유명한 선수들은 운동하는 방법을 잘 영상을 안 찍는다고 했어. 왜냐면은 그 운동법 자체가 노하우고 나의 다 커리어고 나의 돈이기 때문에 안 보여준다는데 대충 보여주는 거야?
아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들, 김강민한테 난 배우고 싶다, 김강민처럼 몸을 만들고 싶다, 김강민을 한번 알고 싶다 하면은 청주에 계신 분들은 열로 오시면 됩니다. 왜냐면 강민이가 가르쳤던 이 제자가 가르쳐주는 건 김강민이 가르치는 똑같은 거야.
Lat pulldown하고 이제 arm pulldown은 광배근 위주의 운동이었고, 이제 로우로 해서 승모근하고 이제 벤치를 이용해서 할 거거든요.
예. 로우. 아, 예, 좋습니다.
아, 네. 이제 사람들이 광배근 운동만 계속 하는데 이제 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등 안에.
건물도 기둥이 없으면 무너지는 상황이니까.
아, 그렇죠. 제가 강민이한테도 가서 기둥 운동을 계속 많이 배웠어요.
아, 강민이가 기둥을 많이 가르쳐요?
아, 예, 등 가운데
아, 강민이가 몸이 좀 잘못되긴 했어요. 가끔 보면 이상하긴 해요. 몸이 너무 이상해, 이게.
이 상태에서 이제 쭉 늘리세요, 그냥.
예. 네, 쭉. 아니, 놔주고 그냥.
승모근까지 쭉, 네, 놔준 상태에서 이제 흉추를 들어 올리면서 안에까지.
오케이. 하나, 오, 좋다. 둘, 오, 맛있어. 셋, 넷, 다섯, 여섯, 넷, 다섯. 근데 개수가 얼마나 해야 좋은 거죠, 개수를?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한 15개 정도 하고,
네. 15개. 저는 사실 3개 정도가 딱 좋긴 하던데.
그러니까 그런 딱 몸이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 몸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쭉 늘린 상태에서 이제 쭉 들어 올리면서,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허리를 꺾지 말고, 그렇죠. 여기까지만 든다 생각하세요. 쭉 더 들어야 돼요. 셋. 그렇죠. 팔꿈치 좀 깊게 당기게. 그렇죠. 안에까지 먹여야 되니까 쭉. 하나, 둘. 팔을 조금만 모아서 팔꿈치를. 하나, 둘. 그렇죠. 마지막. 그렇죠. 가벼우시?
여기가 따가운 왜 그런 거예요?
참으셔야 되겠다.
잠깐만,
<laughs>
참어, 이씨. 참어, 이씨.
등 운동 전체적으로 다 광배근이 사용이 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광배근 운동하고 안에 기둥 승모근 운동하고 따로 나눠서 하는 편인데, 이 운동도 똑같이 여기서 이렇게만 당기면 이제 광배근 하부까지밖에 자극이 안 와요.
예. 승모근. 예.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그냥 쭉 흉추를 들면서 등 안쪽까지 자극을 주고.
아예 전체적으로 먹을 수 있게. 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건 어떤 운동이죠?
이제 long pull이라는 운동인데, 네.
Long pull.
일단 주 타겟은 광배근인데 뉴트럴 그립을 사용했을 때는 광배근 쪽으로 운동이 많이 되고, 네.
네. 광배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야, 얘는 거의 뭐 코뿔소 볼같이 생겼네. 예.
네, 등 안쪽으로 이제 승모근 위주로 운동을 하겠습니다.
승모근 위주로. 여기요.
여기만 이제 승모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승모근이 굉장히 커요.
네.
등 아래쪽까지 쭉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니 기립근 <laughs> 여기고요.
어디까지? 그 기립근 아니에요, 거기? 여기, 와, 그래요?
<laughs> 이제 안에 기둥이 이제 승모근을 발달을 시켜야지 전체적으로 이제 광배근도 같이.
네.
네, 시합 같은 경우에 백 포즈 잡았을 때 이제 안에가 벼 보이는 경우가 이제 그죠?
커지는 거야. 네.
<laughs> 이제 점수가 안 나오니까, 네, 승모근까지 운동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점수가 안 나오네. 아, 승모근까지.
네, 네, 안쪽으로 잡아서.
아, 그립을 요렇게 안쪽으로 말아서.
근데 이제 등 운동 같은 경우에 사람들이 이렇게 고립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운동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네. 이 깔짝깔짝.
네.
나 그런 꼴보기 싫던데?
맞아요.
이 쫙, 쫙.
이제 등 전체적을 사용해야 되니까 쭉 늘려놓은 상태에서 당기면서 흉추를 쭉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예. 하나, 둘,
둘, 셋. 늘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 근데 이거는 처음 해본다.
그렇죠. 허리를 과하게 피지 않아도 돼요. 그냥 중립 상태만 맞추고, 그렇죠.
그래요?
팔을 그냥 쭉 뻗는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근데 당길 때 흉추를 확 들어야 돼. 그렇죠. 그 지금처럼. 들어. 그렇죠. 지금 잘하고 있어요. 쭉 들어주면. 그렇죠. 쭉. 자, 5개. 하나, 둘, 셋, 넷,
내가 대표님보다 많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마지막. 그렇죠.
대표님 나 많이 시켜요. 몸무게 몇 킬로예요?
자, 93kg 정도 나갑니다.
내가 20kg 더 나가니까 이해할게요. 아홉, 열, 하나, 둘, 오케이.
마지막 세트 하시죠.
예.
7, 8, 그렇죠. 9. 눕는다는 느낌보다 가슴을 이제 들어준다는 느낌.
와. 이게 진짜 느끼는 건데 내가 자세가 올바르지가 않아서 이런 거지, 확실히 선수들이 하면 느끼는 게 선수들이 내 몸을 조금만 건드려 놓으면은 훨씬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나는 나도 모르게 요령을 피고 있는 거야. 건방을 떨고 있는 거지.
저도 이제 수업 받을 때, 강민이 형한테 받을 때 무게가 반타작 나더라고요.
예. 예. 그죠. 확실히, 왜냐면 이게 확실히 달라지더라고, 몸이. 몸 쓰는 게.
완전 달라져.
오늘 여기까지 왔는데 또 데드리프트 한번 해야죠.
아, 데드리프트 해야죠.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데드리프트 하러.
한 몇 킬로까지 드세요?
우선은 가볍게 100 정도까지 해볼까요?
스트랩 없이 하시네.
바로 180 가주세요. 180. 180은 어떻게 무거운 무게예요? 가벼운 무게예요?
아, 무거운 무게죠. 이제 스트랩을 사용 안 하고는 저도 못 듭니다.
스트랩 생각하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laughs>
될지 모르겠네. 너무 오랜만이라. 와. 킹 200 같이.
네.
근데 방금 허리 살짝 무리 왔어. 근데 허리 살짝 무리 왔어.
<laughs>
이건 200kg인데 180은 사실 거뜬히 했잖아. 근데 허리가 딱 당기는 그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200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 strap, no belt, no 팬티. 확실하게 3 no예요, 3 no. 네. 실패한 거야. 아, 이거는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허리가 다치니까.
딱 들 때 끊어질 것 같아. 오늘 no 팬티, no strap, no belt는 180까지 성공한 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두홍도 오늘 또 김남신 선수께 배웠는데 사실 우리 강민이 소개로 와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오늘 시간도 내주시고 마침 또 계셔가지고 운동도 가르쳐주셨는데 나바코리아 1등을 언제 한 거죠?
아, 요번에 이제 4월 달에 AOC 대회에서 클래식 모델 부분에서 이제 1등하고 이제 프로전에 올라가서는 이제 5등 했습니다.
네. 오. 와, 진짜 대단하다. 그럼 앞으로 목표가 어디까지예요?
일단 내년에 프로전에서 일단 1등 하는 게 제 목표고.
프로전이면 그 강민이가 1등한데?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종목이 좀 다르긴 한데 같은 대회에서 이제
와. 그래요. 아, 항상 김 선수 응원하고요.
네.
오늘 연이 됐으니까 다음에 또 뵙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확실히 강민이보다 좀 늙게 생기긴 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헬스 하시는 분들이 원래 좀 포스가 좀 있어. 너무 감사하고 여기 청주 어딘지 한 번만 좀 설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청주 율량동에 있는 이제 팀온짐이라고 합니다.
팀온짐은 그러면은 PT샵인가요? 아니면 퍼블릭인가요?
네, 이제 청주에 3개가 있는데 이제 강서동에 있는 거는 PT샵이고 이제 동남지구하고 율량동에 있는 건 이제 헬스장, 일반 퍼블릭 헬스장이라고
네네네. 네. 네. 그러면은 김남신 선수, 나바코리아 1등 하신 우리 김남신 선수한테 배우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율량동으로 오시면 됩니다.
율량동으로. 진짜 영광이다. 나바에서 1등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 1등 하신 분이 여기 청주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청주 율량동에 있는 팀온짐 오셔서 운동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 타임. 벗어주세요. 근데 한번 벗어주세요. 나바코리아 1등 뭐 한번 보고 가자.
시합 끝나고 운동을 안 해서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등 한번 딱, 등 한번, 등 운동했으니까 등 한번 쫙. 등 한번. 등 한번. 와. 한번 딱, 한번.
시합 전에 이제 시그니처 포즈가 하나 있어요.
예. 예, 시그니처 보자. 시그니처 보자. 예. 와. 근데 강민이랑 같은 분이신데요?
아니, 따라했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